안녕하세요. 뉴딜오커피 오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국의 오만 개의 커피숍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비프랜차이즈 개인 카페 점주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커피 프랜차이즈의 가맹 관리 포인트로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두 가지 정책이 있습니다. 신메뉴 개발과 그에 따른 디자인물 공급입니다. 프랜차이즈의 브랜드 가치를 누릴 수 없고 본사의 슈퍼바이저의 케어를 누릴 수 없는 점과 함께 개인 카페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브랜드 가치와 슈퍼바이저의 케어는 스스로 해결하셔야 하지만 신메뉴 개발과 그에 따른 디자인물은 적은 비용 투자로 얼.마.든.지 해결 가능합니다. 이 부분을 저희 뉴딜 오커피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신제품이 나오면 저희 뉴딜 오커피 쪽으로 판촉 지원이 먼저 들어옵니다. 이 제품들을 저희 엠디팀에서 상품성을 검토하여 경쟁력 있는 제품들만 선별하여 유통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제품들은 저희 쇼핑몰에 전면 배치되며 저희 오프라인 거래처들에게 보내는 명세서 뒷면 광고본에도 매달 업데이트됩니다. 난 너무 바빠서 개발할 시간이 없다, 난 일 인 카페를 운영한다 하시는 분들도 이 명세서 뒷면만 보셔도 저희 뉴딜오커피 쇼핑몰 들어오셔서 메인 배너 한 번만 쭉 훑어보셔도 현재 어떤 메뉴가 유행인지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만 알면 뭐해, 만들 줄 모르는데 지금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 내에도 많은 레시피가 있지만 예전과는 다르게 제조사들도 제품 출시에 예전보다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 때문에 출시와 함께 신메뉴 및 레시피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품 상세 페이지만 보셔도 다양한 레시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적당히 만든 기본 레시피가 아닌 다양한 활용 레시피까지 준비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따라 하시기만 해도 저 같은 똥손들도 맛을 내기 어렵지 않습니다.
제품 구매하셨고 레시피도 익히셨다. 그럼 홍보를 하셔야죠. 신메뉴 추가를 위해 메뉴판을 바꾸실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시죠? 이런 깔끔한 홍보물 하나 어떻습니까? 혹시 부족하다 생각이 들면 물통 배너판으로도 가능하고요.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올려드렸지만 저희 뉴딜 오커피가 지속적으로 따로 디자인하실 필요가 없는 메뉴 포스터들을 주기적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회원 가입만 하시면 무료입니다. 간단히 출력해서 쓰셔도 되고 제대로 된 퀄리티를 원하신다면 인쇄도 가능합니다. 택배비 별도로 장당 삼천 원이면 됩니다. 삼천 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값. 매장명을 넣으신다든지 메뉴 가격을 넣으신다든지 간단한 디자인 수정은 무료입니다. 원하시는 대로 유료 수정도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개인 카페라고 해서 신메뉴 개발이 없어도 될까요? 동네 상권을 통한 단골 장사라고 해도 신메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모든 고객분들이 커피를 드실 수 없는 상황이 있고 아무리 단골 고객분들이라도 매장 방문 시 아무 변화를 기대할 수 없이 매번 방문을 해야 한다면 당연히 재방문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프랜차이즈 매장들처럼 이슈 때마다 신메뉴가 나오는 것은 아니더라도 계절마다, 분기마다, 최소 일 년마다 한 번 정도는 새로운 즐거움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도전을 통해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